내가 너들 진짜 많이 많이 크게 해서 너들 새끼들 많이 놓고 잘 자라야 돼. 그래 나도 돈을 벌지만 니들 새끼 되면 나도 당근에 팔 거야. 잘 지내보자. 뱅히 브이로그. Hello man, bro man, yeah man, oh that man, oh yo, 어, 나는 이제 일어났어. 달려가고 있는 중. 너는 올라가서 서서히 가고 있어. Okay man, okay ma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뭐 어떤 거 할 거냐면, 아, 여드름 씨, 아, 피부 개. 여러분 혹시 뭐 어떤 동물 좋아하세요? Cat and dog? No. Pissy. 저는 약간 진짜 물고기 키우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물멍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잘 때, 잘 때 그거 보죠. 뱅히 브이로그 보잖아요. 저는 이제 유튜브 잘 때는 물고기 이런 거 유튜브로 봐요. 물멍 때리는 걸 진짜 좋아해서 진짜 좋아해요. 물멍 때리는 거 진짜 좋아해요. 그냥 어릴 때 물고기를, 아니 물고기에 모르겠어요. 물고기가 왜 좋냐면 그냥 보고만 있으면 음, 귀여워. 아니 귀여운 걸 아니야. 그냥 귀여운 게 아니고 그냥 신기해. 물에 사는 거 자체가 신기하고, 그 물고기가 진짜 너무 저는 진짜 좋단 말이에요. 물고기. 그래서 비싸게 또 이제 물고기를 제가 사러 갑니다. 음. 오늘 저희 집에 새로운 친구를 초대할 거예요. 잘 지내보자. 어떤 아이인지는 나 아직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오늘은 뭐 운동 영상을 제대로 찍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어제도 운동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운동 진짜 열심히 해서 영상을 찍으면 좋겠지만 그 영상을 찍는 동안 나 집중을 잘 못할 거고 운동하는데 방해 요소가 될 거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는 거에서 뭐 좋을지 안 좋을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약간 요, 열심히 한다는 마인드로다가 살짝 깔짝 오늘은 짧게 약간 해가지고 짧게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요. 왜냐하면 어 저도 이제 편집하고 이제 맨날 편집하고 자고 일어나면 편집 자, 자, 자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면 편집만 해요. 예, 그러니까 자고 일어났어. 그럼 보통 뭐 하세요? 밥 먹거나 씻거나 뭐 놀러 갈 준비나 여자친구 데이트 아니면 뭐 친구들하고 데이트. No. 자고 일어나면 저는 보통 이제 바로 옆에 컴퓨터가 있어. 바로 손으로 막 이래요. 그냥 진짜로 자고 있어. 예, 시간 딱 봐요. 아, 그래서 손이 바로 컴퓨터 키고 이제 바로 컴퓨터 옆에 앉아서 헤드셋 껴요. 해서 바로 이제 편집 들어가서 편집. 여러분들 제 거 뭐 유튜브 예, 편집 별로 없어 보이지만 많습니다. 생각보다. 무시하는 거야? 에? 무시하는 거예요? 오케이, body check동 오늘 한번 해볼게요. Body check. 예, 오늘 body check도 해줘야 돼. 등.
아, 이제 힘이 없어요. 힘이 없다고. 지금 나 초등학생이라 맞짱 떠도 진다고. 알고 보면 여린 여자라니까 좋아하니까 이러는 거겠지. 야, 출발할까 이제? 출발하기 전에 변비 투루라기 면역성 맨날 먹는 거 알잖아. 광고? 광고 좀 들어오면 좋겠다. 야, 난 광고 같은 거 생각 안 해. 씨에프 같이 먹어볼까요? 아, 햇빛 진짜 또, 또 강이 비추네. 자연강. <laughs> 먹어볼게. 역전 할매. 시원한 맥주 한 잔 먹고 싶네. 아, 길이 길이 길이. 오늘 파이팅 하자.
네, 파이팅. 이야.
예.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laughs>
맛있다.
그냥 주고, 주신 거죠, 형님? 골, 골, 골. 우, 나이스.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하나.
뱅히TV 화이팅!
파이팅.
예.
야, 운동 끝났고 자, 약속 안 할게요. 제가 만약에 오늘 달걀 안 먹고 구역질을 하면 채널 삭제 바로 할게요. 잠깐만, 너무 이게 화면이 하, 잘 보이나? 오늘 날계란 먹고 제가 구역질하면 채널 삭제합니다. 여기다 파워레이드 좀만 섞을게요. 오, 색깔 이쁜데? 이게 바로 저기 칵테일, 날계란 칵테일이라고 새로운 날계란 칵테일이 생겼잖아요. 제가 이제 직접 만든 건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예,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잠시만요. 정정할게요. 채널 삭제는 솔직히 좀 그렇고, 채널 삭, 구역질은 일단 최대한 참을 거예요. 안 하도록 할 거예요. 최대한, 최대한.
오, 괜찮은데요? 아, 진짜 진짜 괜찮아요. 채널 삭제 안 한다 했으니까 됐어. 롤 뗄 뻔했다. 일단 밥 먹고 빨리 저 우리 친구 볼 생각이 솔직히 사, 살짝 설레거든요. 나 빨리 밥 먹을게. 일단 깐살하고 빨리 밥 먹고 일단 먹고 올게. 여기까지 보여줄 이제 루, 루, 루즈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나 루즈 되는 거 되게 싫어해. 뭔 말인지 알죠? 저 루즈한 그 스타일 되게 싫어하고, 여자를 만날 때도 되게 막 밥 먹을 때도 막 이렇게 숟가락에 밥 이렇게 얹어갖고 이렇게 먹는 거 되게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어, 약간 스타일 어떤 스타일 여자가 좋냐면 파스타 먹을 때 일단 포크로 드시면 전 탈락이에요. 전 아 뭐 젓가락 없나? 막 이런 여자 있잖아요. 라면 먹을 때 밥까지, 밥까지 말아 먹는 여자, 쌈 싸 먹을 때도 그냥 막 막 입 다 터지고 막, 막 여기 육즙 다 흘리고 그런 여자가 좋더라고요. 그런 여자가 저희 엄마밖에 없어요. 우리 아빠 부럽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어, 이쁘다. 어, 네.
이쁠 건데 수초가 이뻐가지고.
이거 그러면 아, 이렇게.
자갈 있으면 자갈 좀 깔아주면 되고, 구피 한 대여섯 마리 이어놨고 자갈 깔아주면 새우들 숨을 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구피 반만 어디 가가 다이소나 이런 데 가서 많을 거예요.
어, 이쁘다. 네, 만, 만 원, 만 원만 여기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테이블에 얹어놓으면 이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탔다요. 구피 샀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고 움직이면 다 쏟을 것 같은데. 조심히 살살 가자. 애기들 내가 이름 한 명씩 지어줄게. 음. 형님 자갈 이런 거 어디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이건 너무 촌스러운데. 아, 내 스타일 아닌데 이거. 아. 오, 오. 오, 괜찮은데. 오, 나이스. 물고기한테 고양이 밥 줘야 되나? 아, 이건, 이건 내가 먹어도 맛있겠는데. 이거 이쁜데. 많다. 오케이. 아, 귀여워. 새우도 있거든요. 와, 진짜 오늘 나 진짜 이거 한 세 시간, 네 시간 바라볼 것 같아요, 진짜. 집 꾸며주고 하면 이쁠 것 같아. 어, 귀여워. 너 어떡해? 얘들 진짜 부럽다. 너들 주인 진짜 잘 만난 거야. 왠 줄 알아? 너들 행복할 거야. 배 절대 내가 맨날 진짜 어? 맛있는 거 해줄게. 잘 지내보자. 죽지 마. 너 한 마리도 죽으면 안 돼. 와봐. 와봐, 와봐. 요것도 샀거든요. 바로 넣어줄, 넣어줄 거예요. 두 개.
자, 끝! 내가 너들 진짜 많이 많이 크게 해서 너들 새끼들 많이 놓고 잘 자라야 돼. 새끼 많이 낳아야 돼. 그래 나도 돈을 벌지만 니들 새끼 되면 나도 당근에 팔 거야. 잘 지내보자. 근데 구피를 키우려 했는데 여기 사장님이 새우 한 두, 한두 마리 준다 하셨는데 구피는 안 보이고 네, 새우밖에 안 보이네요. 구피도 있네요. <laughs> 잘 지내보자구. 야야야, 너 나올 수 있어? 어, 걱정되는데? 야야, 그게 안에 어떻게 나올 건데? 아, 거기로 왜 들어갔어? 거기 왜 들어갔어? 빨리 나올 수 있어. 이거는 너희 집이고 지금 내가 있는 곳은 우리 집이야. 잘 지내보자. 사랑해. 지금 집안 개판인데 얘네 집만 깨끗하게 잘 살아보자 우리.